게임과 작업을 위한 완벽한 선택, 가성비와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 우리 주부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꿀템. 멈춤 없는 부드러움과 압도적인 선명함을 자랑하는 디엑스 100Hz IPS 모니터입니다. 혹시 아직도 끊기고 흐릿한 화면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시고 선명함과 부드러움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디엑스 FHD 100Hz IPS 모니터 DX275F100 무결점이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거예요. 100Hz 주사율과 5ms 응답 속도로 끊김없는 압도적인 부드러움을 FHD 해상도와 IPS 광시야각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든 생생하고 선명한 색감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답답했던 화면은 잊고 마치 현실 같은 몰입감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실제로 이 DX 모니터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생생한 화질과 선명한 색감에 감탄하시며 포토샵부터 게이밍까지 다양한 용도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성능 대비 뛰어난 가성비는 물론 깔끔한 bezel-less 디자인까지 큰 호평을 받고 있답니다. 이제 우리 주부님들의 눈과 경험을 업그레이드할 시간, 디엑스 FHD 100Hz IPS 모니터로 최고의 몰입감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눈 깜짝할 새 100Hz. 시야가 확 달라진답니다. 혹시 끊기는 화면 잔상으로 눈이 피로하시거나 답답한 응답 속도로 중요한 순간을 놓치고 계신가요? 이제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가 바로 해답이랍니다. 100Hz 주사율과 1ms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선사한 피로를 덜어준다고 해요. FHD 해상도의 선명함과 VA 광시야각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나 생생한 화면을 보실 수 있고 flicker free와 low blue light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하답니다. AMD FreeSync로 화면 찢어짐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웹서핑 영상 감상, 간단한 게임까지 부드럽게 표현되어 눈 피로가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무실 업무용으로도 100Hz 주사율 덕분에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최고의 가성비로 쾌적한 시각 경험을 선물할 주연테크 모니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우리 주부님들 혹시 답답한 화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이제 LG 100Hz 모니터로 부드러움의 신세계를 만나보세요. 화면이 자꾸 끊기고 잔상 때문에 눈이 침침하고 피로하셨죠? 중요한 순간마다 버벅여서 집중하기 힘드셨을 거예요. 이제 LG전자 FHD PC 모니터 24MS500이 우리 주부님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린답니다. 100Hz의 높은 주사율과 5ms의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어떤 움직임도 끊김없이 정말 부드럽게 구현해준답니다. 선명한 FHD 해상도는 물론 넓은 시야각의 IPS 패널로 오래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고 몰입감 넘치는 화면을 즐기실 수 있어요. LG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최적의 시각 경험 직접 경험해보세요.
실제 사용하신 분들도 100Hz 고주사율 덕분에 게임이나 동영상 볼 때 화면이 정말 부드럽다고 칭찬이 자자하시고요. 가볍고 설치도 간편해서 가격 대비 만족도가 정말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LG전자 FHD PC 모니터로 이제 답답함 없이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며 우리 주부님들의 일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